제가 중요한 모임이 있어서 동탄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 길은 제가 이제 제가 자주 갔던 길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거의 보지 않아도 이제 얼마든지 찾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그냥 내비게이션을 아주 크게 지도를 막 엄청 축소하면 막 먼 거리가 많이 보이잖아요. 한 번에 확대시키지 않고 이렇게. 그래놓고 가는데 글쎄 제가 가는 저기 건물이 저기 보이는 거예요. 그 내비게이션을 그날은 무시하고 제가 열심히 저기 보이는 길로 최단 거리로 빨리 가겠다 갔는데 아파트 주차장이 나오더라고요. 남의 아파트 주차장이. 분명히 저긴데 분명히 이리로 가면 그, 그곳이 나오는데 아니었어요. 그러면서 옛날 생각이 났어요. 그 장교들이 훈련받을 때 독도법을 꼭 합니다. 처음 등고선 지도를 우리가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좀 보고 오래간만에 독도법 등고선 지도를 딱 받아놓고는 어, 그 비표를 다 찾아와야 돼요. 지도상에 나오는 이 표시를 따라 가서 다 표, 지, 비표를 찾아오는 훈련을 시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지도를 보면 이렇게 이렇게 길 따라가게 되어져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바로 가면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 이인 일조였거든요. 지도를 딱 펼쳐놓고 어떻게 갔냐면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데 원래 지도상에 이렇게 꼬불꼬불해서 여기까지 가고 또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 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곧장 좌도 우도 보지 않고 앞으로 갔어요. 이렇게 지도를 보고 가야 되는 곳으로. 어떻게 됐겠어요? 가시나무 만나고 또랑 만나고 <laughs> 예상치 못한 겨울 만나서 다리 다 젖고 <laughs> 우리 동기들은 다 지나갔는데 우리 두 사람은 <laughs> 첫 번째 비표에도 못 가서 <laughs> 나중에는 분명히 저기 보였는데 들어가 버리니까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여기서는 볼 때는 저기가 분명히 보였는데 막 계곡으로 내려갔다 올라가잖아요. 우리가 이곳을 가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어, 길이 아니니까요. 보였지만 갈 수 없었어요. 이번 목요일도 그랬고 제가 제일 처음 독도법 훈련을 받을 때 길이 아니니까 분명히 보였어요. 비전은 보는 거죠. 근데 길이 아니니까 그 비전을 이루지 못하더라고요. 어, 인생 아무리 보여도요, 길이 아니면 갈 수가 없습니다. 성공하는 것이 보일 수가 있고요, 잘 사는 것이 보일 수가 있고, 행복한 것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길이 아니면 그곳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길을 찾아야지요. 산다고 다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저처럼, 저처럼 보기만 하고 이렇게만 가면 거기에 도달할 줄 알고 갔더니 가시나무 만나고 또랑 만나고 바지 다 젖고 그 다음 길을 잃어버렸어요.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길을 잃어버렸어요. 오늘 본문은 어, 길이의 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고 어, 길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어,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고자 하지만 길이 열리지 않았을 때의 말씀입니다. 길이 열리지 않았어요. 이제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은 많은 교회를 개척했는데 유독 빚진 심정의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교회일까요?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왜 수많은 교회를 개척했는데 사도 바울은 유독 데살로니가 교회만큼은 빚진 자의 심정일까요? 삼 주 만에 도망치듯 야밤도주하듯 나왔거든요. 어떻게 잘 마무리를 못했어요. 여러분, 앞으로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십시오. 예수님은 이렇게 믿으십시오. 기도생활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잘 마무리했으면 그나마 위로가 될 텐데 아무것도 제대로 마무리 못하고 삼 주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갑자기 본인이 도망치듯 나왔어야 되는 곳이에요. 자, 이제 생각해 보세요. 삼 주 동안 사람들이 모였어요. 이제 예수님 믿기로 그들이 막 결단했어요. 근데 어머니 같은 분이, 아버지 같은 분이 갑자기 떠나버린 거예요. 얼마나 이들이 당혹스럽겠어요. 그러니 사도 바울에게는 지금 이 빚진 자의 심정이 있는 거예요. 꼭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낳은 어미가 어? 그 낳은 자식을 버린 것 같은 느낌. 내가 지금 찾아가지 않으면 내가 낳았는데 꼭 자식을 버린 것 같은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이런 인간적인 이런 심정이 막 밀려왔을 것 같아요. 그런데 길이 열리지가 않아요. 길이 안 열려요. 실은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로 가고자 하는 것이 어, 개인의 뭐 야망인가요? 아니잖아요. 좋은 뜻이잖아요. 목양하겠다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겠다는, 얼마나 귀하고 좋은 것인가요? 그런데도 지금 하나님은 길을 안 열어주세요. 길을 안 열어주세요. 이거는 누가 봐도 선한 거예요. 이거는 실은 의로운 거예요. 이건 진짜 사람으로서 마땅히 책임져야 되는 어떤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도 길이 안 열리고 있어요. 안 열려요. 아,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찾아가지 않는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무책임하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귀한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아멘. 요게 지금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이 사도 바울의 눈물의 기도입니다. 지금 이것이 기도라고요. 근데 사도 바울은 무엇을 첫 번째 기도하고 있죠? 길을 두고 기도하고 있어요. 길을. 우리가 당신에게 갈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길을 두고 기도하고 있죠. 아니, 지금 고린도에 있는데, 아래쪽에 있는 고린도에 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가는까지 그곳까지 가는 길을 길을 몰라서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그곳까지 갈 돈이 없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방편이 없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사도 바울은 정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을 기도하죠? 나의 다음의 길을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나는 고린도라는, 고린도라는 곳에 와 있죠. 내 마음에 갈망도 있고 나의 다음의 길, 다음의 길을 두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어떻게? 열어달라고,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 열어달라는 기도는 무엇인가요? 아무리 내 눈에 보여도 옳아 보여도 그것이 또 선한 것일지라도 내가 하나님께서 여시기 전에는 가지 않으리라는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께서 여시기 전에는 나는 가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 여시면 내가 그때 순종하리라. 순종하리라. 지금 사도 바울은 길을 몰라서 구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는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 분이기 때문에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나요? 아, 오늘은 돌아보면 자신의 길을 자신이 내는 세대예요. 기다리질 못해요. 지금 길 만족하지 못하면 항상 그냥 지금 길 만족하지 못하고 항상 다음 길을 기웃기웃거리듯 살아가요. 지금 길 사랑하지 않는 세대예요. 내가 지금 걸어가는 길 존중하지 않는 세대예요. 어? 기도하지 않아요. 좋아 보이면 기도해보지 않고 달려가요. 힘들고 유익이 없으면 그냥 포기해요. 믿음은 무엇인가요? 믿음이 없으면 내가 좋아하는 길로만 갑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나 합니다. 이 경험들을 통해서 그가 마지막에 이 땅을 떠날 때 이 고백을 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사도 바울은요, 그가 마지막 고백한 것이 하나 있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내시는 그 길이 있었는데 그 길을 달려갔다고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날 살아가는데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나요? 믿음은 내가 좋아 보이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는데 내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내시는 그 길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길을 갖고 계심을 믿으시는지요? 하나님께서 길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은 길을 내시는 분이고 우리는 그 길을 걷는 자예요. 믿음이 없으면 내가 길을 만들려고 하고요, 믿음 있는 자는 하나님이 내시는 길을 기다려요. 기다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길을 내시는 분이신데 눈물로 간절히 길을 두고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십이 절을 보십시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아멘. 길을 하나님께서 내시기까지 기다린다는 것은 우두커니 가만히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그랬죠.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사도 바울인데 이 지금 사도 바울의 상황이 어떤가 한가요? 길이 열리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가고 싶은데 가고 싶, 그 원하는 바가 있는데 열정이 있는데 길이 안 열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죠? 지금의 길에서, 고린도라는 지금의 길에서 지금 그 모든 상황을 사랑하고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사랑함과 같이 그랬죠. 사랑함과 같이. 어, 주님께서 길을 여시는데 그 길을 기다린다는 것은 우두커니 감나무 밑에서 입을 벌리고 기다리, 그렇게 입 벌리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음 길을 주님께서 여세요. 그것은 하나님의 때에 여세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길을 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막기도 하고요, 열기도 하시는데, 어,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는 내가 멈춰야 복이고요, 하나님께서 길을 어, 여실 때는 내가 가야지 그게 복이에요. 닫기도 하고 열기도 하세요. 무조건 어, 어떤 길이 내 인생에 닫혔다고 그것이 부정적인 어떤 것도 아니고요, 내 생각대로 어떤 일이 잘 된다고 그것이 항상 복이야, 복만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여시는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길을 였어요. 정말 정확하게 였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데 그 여시는 것을 내가 기다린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길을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음 길을 예비하고 계세요. 다음 길을 여세요. 누가 그 다음 길을 경험하나요? 사도 바울이 그 다음 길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그가 그의 인생 마지막에 그런 고백을 하죠. 나는 나의 길을 달려갔고 마쳤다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때마다 시마다 다음 길을 여셨는데 나는 그 다음 길들을 나는 다 달려갔다는 고백이에요. 오늘도 우리에게 다음 길을 하나님은 내고 계시는데 그 다음 길을 기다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지금의 길이에요. 지금 길을 죽기까지 사랑하는 사람. 사도 바울은요, 지금 길입니다. 고린도라는 지금 길. 이 말씀이 고린도에서 쓰여졌어요. 고린도에서 지금 길을 죽기까지 사랑해요. 본인의 생각과 마음의 계획은, 본인의 생각으로는, 사도 바울의 그 작은 생각으로는 지금이라도 빨리 하루, 하루, 하루아침이라도 빨리 그곳에 달려가고 싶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달려가고 싶은 것이 본인의 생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길은 달랐어요. 사도 바울은 여기에 멈췄어요. 그리고 지금 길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내 길을 여셨는데 주님께서 여셨던 내 길을 죽기까지 사랑했어요. 그리고 그 고린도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여셨어요. 사도 바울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사도 바울은 일을 해본 적도 없는데 새로운 길을 여셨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처음으로, 사도 바울도 처음으로, 그리고 모든 사도 중에서도 그 누구도 한 적이 없는 처음으로 펜을 들어서 성령님의 감동에 의해서 글을 썼어요. 편지를 썼어요. 예수님이 떠나시고 나서 최초로 성경에 쓰여지는데 사도 바울이 닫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새로운 길을 열었어요. 그것이 처음으로 성경이 쓰여진 길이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가 그렇게 쓰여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성정, 심정을 가지고 인간적인 정을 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달려갔으면 성경은 기록되지 않았을 거예요. 멈췄어요. 멈췄더니 어느 사도도 쓰지 않았던 신약 성경 최초의 말씀이 성경이 실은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그가 멈췄더니 성경이라는 것을 자 본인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말씀을 쓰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데 그 길을 연다는 것은요, 지금의 길을 사랑해 보는 겁니다. 어린아이처럼 사랑해 보는 거예요. 충성해 보고 헌신해 보고 이것저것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기웃거리지 않고요.
지금 길을 죽기까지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요, 다음 길을 여시는데 다음 길을 가기 위해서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참 놀라워요. 만나게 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내가 있어야 될 곳을 가게 하시고요, 필요한 것을 동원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막 사람을 조종하세요. 길을 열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 막 만지시고 움직이세요. 어, 믿음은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 것을 내가 믿기에 여실 때까지 지금 길에서 죽기까지 지금 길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십삼 절을 보십시오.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강림하실 때라는 것은 그 마지막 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거룩함에 흠이 없게라고 그랬죠. 이것이 복이고 약속이에요. 그날까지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보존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거룩하고 흠이 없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시는 그 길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겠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수많은 길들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길, 나에게 가장 복된 길을 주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 길을 걷는 것이 거룩한 것이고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흠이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길이 있죠. 하나님이 내시는 길을 걸어가지 않는 도덕적인 법이 없어도 살 수 있는 그 깨끗하게 걸어가는 그 길 자체가 이미 흠이 있는 거예요. 잊지 마셔야 돼요. 무엇이 거룩하고 흠이 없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내시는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금 길 다음, 다음 길을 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지금 길 말고 또 다음 길도 예비하고 계세요. 무엇이 거룩하고 무엇이 흠이 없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음 길을 내시기까지 우리는 지금 길에서 죽기까지 충성하고 사랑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놀랍게 우리 다음 길을 놀랍게 여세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거룩한 것이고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이 흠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세요. 그래서 사도 바울 보세요. 마지막에 그가 무엇을 고백하나요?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다음 길이, 다음 길을 예비하고 계세요.
우리 인생 참 소중하잖아요. 한 번밖에 없잖아요. 한번 이것도 해보고 아니면 다시 되돌아가서 다시 살아보면 참 좋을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두 번 있으면 좋겠지만 한 번밖에 없지요. 너무나도 소중하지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너무나도 귀해요. 그러니 우리 인생은 정말로 이것저것 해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내시는 길이 있는데 그 내시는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잊지 마세요. 지금 내 인생이 길이 닫혀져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닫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다음 길에 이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시간들이에요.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다음 길을 예비하고 계세요. 사도 바울도 잊지 마세요. 사도 바울도 숱하게 그걸 경험해요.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그런데 그는 아시아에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서 마케도니아를 보게 하셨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막기도 하시고 열기도 하실 거예요. 인생은 하나님 막으실 때는 멈추고요, 지금 길을 사랑하고요, 하나님이 여실 때는요, 그렇게 사랑했던 지금 길도 내려놓고 하나님 여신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럴 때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겠다. 할렐루야. 이 귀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잠깐 우리 기도합시다. 어, 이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하나님, 안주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지금 주어진 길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멈추게 하시면 그 자리에 서게도 하시고, 주께서 길을 여시면 순종하기도 하옵소서. 주님, 주님은 우리의 인생길을 내시는 분이신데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길도 주님께서 내셨는데 주님, 다음 길, 다음 길을 주님이 내십니다. 주님, 어, 지금 길을 죽기까지 충성하며 사랑하고 다음 길이 어떤 길일지라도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라고 우리가 한번 간절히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